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통영의 새로운 문화, 예술, 창업 허브가 있는 통영 리스타트 플랫폼을 아시나요? 이곳은 창작자와 창업가, 시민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오늘은 이 리스타트 플랫폼의 다양한 공간과 프로그램 그리고 활용 방법까지 자세하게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영 리스타트 플랫폼은 어떤 곳인가요? 바로 통영시와 엘에이치가 조선소의 기존 건물을 리모델링하여서 스물여섯 개의 입주단체와 소극장, 전시공간, 회의실, 강의실 등 다목적 복합 공간을 조성하여 통영시 맞춤형 일자리를 지원하는 이천이십 년에 개관한 복합문화공간입니다. 건물은 지상 육 층 규모로 각 층마다 특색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층별 공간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입구에 바로 들어서면 갤러리 영이 보입니다. 이곳은 약 육십 평 규모의 전시 공간으로 대형 설치 작품, 미디어 아트, 조각, 회화 등 다양한 장르의 전시가 열립니다. 지역 예술가들의 창작물은 물론 전국적으로 주목받는 기획 전시도 진행되죠. 그리고 옆에 아트홀 통 소극장이 있습니다. 블랙박스형 공간으로 공연용으로 주로 이용됩니다. 좌석은 백 석 마련되어 있고 조명, 영상, 음향까지 모두 갖춘 시설입니다. 이제 이 층으로 가면 통영 기념품들을 구경할 수 있고 잠깐 쉬며 여러 사람들과 네트워킹 할 수 있는 공간, 창업카페 임도남입니다. 정말 많은 메뉴와 디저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 층은 세미나실이 있는데요. 창업 아이디어를 구체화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자료와 컨설팅을 제공하며 예비 창업자들을 위한 강연과 멘토링 프로그램까지 정기적으로 열립니다. 그리고 미디어실에서는 컴퓨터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면 북 라운지, 북피랑이 있는데요. 통영 시민들이 기부한 책도 무료로 읽을 수 있습니다. 창밖에 보이는 바다와 책이 진정한 힐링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 층으로 올라가면 창업 랩실이 있는데요. 창업을 실현할 수 있는 창업 랩실은 총 스물네 개로 운영됩니다. 이곳은 실제 창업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독립적인 작업 공간을 제공하며 입주 심사를 거쳐 사용 가능합니다. 이런 리스타트 플랫폼에서 다양한 공간을 대관 신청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갤러리형 대관료는 오십육 평 직사각형 기준으로 하루 이만 원입니다. 또 백석 좌석이 있는 공연장은 하루 삼만 원에 이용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음향 사용 시 사만 원, 조명 사용 시 오만 원으로 비용이 조절됩니다. 각 강의실의 대관료는 세미나실은 최소 열여섯 명부터 최대 백 명까지 한 시간에 오천 원으로 이용 가능하고, 미디어실은 컴퓨터 스무 대로 한 시간에 팔천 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부대 장비 및 냉난방기 사용 시 기본료의 오십 퍼센트 요금이 추가됩니다.
이제 이 공간에서 어떤 활동이 가능한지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통영 리스타트 플랫폼에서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역 문화와 연계한 디자인 교육, 공예 워크숍, 창업 특강 등 다양한 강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연 전시 프로그램입니다. 이곳에서는 정기적으로 다양한 공연과 전시가 열립니다. 시리즈로 열리는 속답 공연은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연극, 퍼포먼스들을 가까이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 아티스트들이 참여하는 전시회도 정기적으로 개최되어 시민들에게 예술을 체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처럼 통영시 리스타트 플랫폼에는 창업, 예술, 문화가 공존하는 공간입니다. 이곳을 방문하고 싶다면 통영시 도남로 백구십오에 위치한 건물을 찾아오시면 됩니다. 운영 시간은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일부 공간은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 통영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고 싶으신 분들, 창업을 꿈꾸는 분들, 문화예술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